백댐 들어와가지고 못 때리거든요.
이게 근데 회오리 저쪽 단상 위쪽으로 피하니까 잘 안 내려오더라고, 회오리들이 한번 올라가면은.
그, 예,
그때 밀리기를 좀 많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차피 거기서 어그로 먹어버리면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스라소니 때는 마찬가지로 이제 공폼처럼 붙어서 하는데, 이제 대상 되는 사람, 대상 되면 분바이님은 바로 축척하시면 되고요. 타겟 잡히자마자 바로 축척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안 오니까. 그다음에 용매할 때는 그냥 불기둥만 피해 주시고요. 그게 다예요. 눈으로 보면 다 보여요. 어, 보축은 제가 힐러 세 분 중에 한 분 걸리면 보축 드릴게요. 슈빵님이 한 분 드리고, 아니다. 정해야겠다. 내가 판타님이나, 내거, 이게 슈빵님 백골 드리면 되고요. 제가 판타님이나 드레나인이 걸리면 보축 드릴게요. 그 슈빵님은 저기, 한 분 누구시고, 흑마같이 생긴 님 걸리면 보축 드리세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눈속 주시고, 저 줄진 내려오면 쏘세요. 처음에 쫄 제가 땡길 테니까 때리고 내려오는 거 보면 땡기세요. 들어갈게요. 그러면 보고
누구도 날 넘어설 수 없다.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소용돌이 피해 주시고, 도트 걸리면 heal full up으로 다 채워주면 도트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힐을 무조건 만땅으로 한 번만 채워주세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데이모님 채워주세요. 만땅으로. 예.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암사님 채워주세요. 만땅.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소용돌이 빠지시고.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저 출혈 걸렸, 내가 걸렸구나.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다음 패치 넘어가요, 공풍.
예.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포요 한 삼, 사 초 전에 데모 좀 해주세요. 마비 안 걸리게.
새로운 기술을 익혔지.
아, 어그로 조금만 조심해. 변신할 때마다 어그로 조금만 조심해 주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게 새로 쌓아야 돼. 예, 최소 사거리 잡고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이스 데모.
와, 형님, 왜 이렇게 많이 들어?
할 때 무리하게 딜하지 마시고, 아, 여유 되면 하세요. 마비 오 초 전, 이 초, 데모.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때문.
예, 나이스.
더 기다려야 합니다.
어, 변해. 예, 피, 퍼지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도망가세요.
회오리부터 힐러님들 무조건 자생.
없습니다.
자일부터 딜러도 죽여도
회오리 안, 때,
아직 사용할
돼요, 함부로.
아, 안, 때, 안 때려지니까.
수 없습니다.
피하세요. 분바님 딜 거의 다 하셔야 돼요.
아이고.
근데 단상으로 올라가니까 유리들 횟수
예. 우와. 백댐 바로, 바로 천 정도 들어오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때리. 마법이라 그러나? 나한테 안 오지. 어그로 좀 땡길래니까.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장판에 깔아놔야 돼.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 퍼센트 남았어요. 다음 페이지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어, 단상으로 회오리 세게 올라간다.
됐어요. 넘어왔어요.
예, 모이세요.
어글 조심해요.
그걸 조금만 놔두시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슈빵님 작은 일 주세요. 작은, 작은 일. 타겟 때문에. 예, 암사님 힐 주세요. 힐. 예, 예. 작은 일 빠르게 주세요. 나이스. 오, 힘세, 힘세. 청클에서 좀 아파요.
어글 조심, 어글 조심, 어글 조심.
어, 죽었다. 저 타겟이에요. 몰라, 씨.
조금만 좀 듣고 갈게요. 왜, 왜 오기도 전에 계속 계속 뛰어. 이십 퍼센트 남았어요.
콤바인, 콤바인님이요.
화저, 화저 오라 준비하시고.
예. 암사님 혹시 전부 남아있으면 암사님 살려주세요. 어차피 마지막이 되면.
화저 깔아주시고.
예, 예. 최소 버프 챙겨주시고요. 어그로 조금만 조심해 주시고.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바닥에 불기둥 눈으로, 눈으로 보이거든요.
됐어요. 어글 잡,
그것만 피하시면 돼요.
블러드 올라갔고.
예, 불기둥 저거 보이죠? 슈빵님 근처에. 저것만 피하시면 돼요.
좀만 좀 할게요.
아, 데미지 안 들어와요. 맞네, 미쳤네.
아,
이거 피할 거 없어요. 그냥 <laughs> 피하세요.
기다려야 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예, 룻 조심하시고요.
광고, 광고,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이 틀린 검하고 명감 나왔네.
이게 나왔나?
어, 줄진 피부터 할게요. 이거 휘장 열 개 주거든요. 주사위 백에서 하이 드릴게요. 주사위 굴리세요.
저거 한 번, 한 사람은 안 되죠.
아, 뭐 그냥 굴리세요. 해도 다 한, 한 사람 빼고, 예.
와, 저 백이다. 암사, 암사님 백이다.
그, 아, 안 굴려야지.
지지.
<laughs> 아, 암사님 드릴게요.
<laughs> 어, 안 죽으면 되지.
그냥. 암사님 드리고, 이거 주문 단검부터, 아, 도검부터 할게요. 입찰자.
없어, 저는. 아, 암사님도 못 먹고.
아, 도검, 도검 쓰실 분 없구나.
폼이라서.
아, 이거 제가 먹을게요.
고기 먹어야겠다.
그냥 삼백에. 어, 복용으로 챙겨놔야 되겠다.
근데 퓨리 쓰실 거잖아.
그렇죠. 저래가 또 팔아보는데, 예. 가죽, 갑옷, 이거 얼개 없어가지고 안 쓰지 싶어요. 이거 뽀갤게요. 이 시드가 개똥이네. 너무 안 좋대. 어, 지금.